안녕하십니까. 리눅스 강의를 진행할 박성철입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아마도 리눅스는 무엇인가? 자, 이게 아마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리눅스는 운영체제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루에도 엄청나게 많이 사용하는 윈도우와 같은 운영체제라는 거죠. 윈도우가 상대적으로 리눅스보다 편의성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에 있는 컴퓨터와 같은 클라이언트 시스템에 주로 많이 사용이 되는 반면에 기업 환경으로 영역을 넓혀보면 리눅스의 비중이 상당히 올라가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리눅스의 용도가 궁금하실 겁니다. 리눅스의 용도는 매우 다양하지만 주로 서버 시스템을 운영하는 운영체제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특히 기업 환경에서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즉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 환경에서는 비용 절감 측면에 대한 장점이 있겠죠. 또 하나, 윈도우에서 구성할 수 있는 모든 내용들을 리눅스에서도 동일하게 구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의문점이 한 가지가 생기실 텐데, 도대체 서버란 무엇이냐? 서버는 쉽게 얘기하면은 서비스해주는 컴퓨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업에서 웹서버라는 거를 구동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이나 혹은 회사 환경에서 편하게 그 기업의 홈페이지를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특정 기업에서 메일 서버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구 반대편에 있는 친구한테 원활하게 이메일을 주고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에는 리눅스 과정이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과 파트 2로 크게 나눴고요. 파트 1에서는 여러분들 윈도우 처음 접하셨을 때 어떠셨어요? 막 정신이 없으셨을 겁니다. 폴더를 어떻게 생성하고 파일을 어떻게 저장하며 프로그램을 어떻게 설치해야 되는지 등등, 마찬가지로 리눅스를 기본적으로 다룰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파트 2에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서버 시스템을 구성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서버의 종류에는 웹서버, 메일 서버 이외에 파일을 업로드하고 다운로드할 수 있게 해주는 FTP 서버, DNS 서버 등등 여러 개의 서버들이 존재합니다. 그 서버들을 각각 구성해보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업 환경에서 시스템을 운영하기 위한 필수적인 리눅스에 대해서 저와 함께 차근차근 배워 나가신다면 윈도우 이외에 리눅스라는 운영체제를 만나시더라도 자신있게 운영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